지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사기도 힘들고 사람 만나기도 힘들고 모든 게 다 힘들잖아요.
요즘 같은 좀 마스크를 구하기 힘든 시대에.
마스크랑 손소독제를 나눠줌으로써 시민분들에게 그나마 작은 위로를 해드리고 어, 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, 작은 캠페인을 진행하고자 지금 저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
뭐 힘든 거야 다 똑같죠. 어, 이제 나 자신보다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 서로 조심을 해야 되고 마스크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유, 지금 그냥 마음이 괴로워요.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일만 끝나면 집에 가서 들어앉아가고. 고마워요. 마스크 주셔서. 마스크 사기 힘들어 죽겠는데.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어요. 이 시기에.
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. 파이팅!
감사합니다.
건강합시다.
대한민국 화이팅!